허리 협착증의 증상이 일어난 이유는 결국 척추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인데, 척추는 내공과 외공이 있는데요. 외공을 추간공이라고 하는데요. 추간공이 근육과 인대들 여러 조직에 의해서 꽉 막혀있고 유착이 돼 있거든요. 이 뼈하고 뼈는 인대하고 근육을 통해서 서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근데 인대하고 근육들이 다 굳어 있으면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죠. 그러면 통증이 심해지죠. 수술 또한 공간을 늘려서 압력을 줄어들게 하더라. 수술을 평생 받을 수는 없잖아요. 수술하고 나서 2년이 지나면 다시 아픈 경우 또다시 수술을 받을 수 없잖아요. 수술이 궁극적인 대안이 될 수 없다. 그래서 척추 내부의 압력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. 바로 그 방법이 도침 치료라고 생각합니다. 도침은 뼈를 건드리지 않아도 이러한 근육과 인대를 풀어줌으로써 척추 내부의 압력을 줄여줄 수 있다. 또 이 추간공의 유착을 풀어주면 통증과 증상이 줄어들게 됩니다. 도침은 인체에 큰 손상 없이 관리가 필요하고 증상 개선이 필요한 허리 협착증에 반복적으로 시술 가능하며 지속적으로 시술할 수 있는 도침 치료가 매우 좋은 방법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